아닌가요? 에이치오티 신화 에스이에스 아닌가요? 헐, <laughs> 나보고 하마 같아. 왜 그래 나한테? 나 안 웃을 거야 이제. 안 웃어. 입 안 보여줄 거야. 운전 중 아닙니다. 여기는 뒷좌석. 하마라니. 팔십 년대. 저는 팔십 년대 후반이라고 해주세요. <laughs> 팔십 년대 후반. 너무 심심해요. 차가 막혀서. 뭐라 그랬지? 전 집에 가고 있어요. 차가 진짜 엄청 막혀요. 야, 이, 이게 김진표 산타처럼이야?
네.
와, 진짜 대박이다. <laughs> 어떻게 알았지? 잘 들리나 봐요. 집에 가서 밥 먹어요. 또 궁금한 거. 블러셔 뭐 쓰냐면요. 이게 뭐였더라? 이게 뭘 섞은 건데? 그, 지금 잘 안 보이는데, 어, 제 기억으로는 정샘물 블러셔하고 클리니크 하고 같이 쓴 것 같아요. 번호는 잘 모르겠어요. 뒤에 사람 있는 줄? 뒤에? 뒤에는 방석이 있어요. 옷이 있고 방석이 있어요. 제일 좋아하는 음식? 제일까진 아니고 좀 자주 먹는 음식 돈가스. 돈가스. 입술 엄청 도톰하시네요. 비결이 엄마 아빠.
근데 예전에는 입술이 이렇게 두꺼운 게 되게 컴플렉스였는데 요즘엔 다 느니까요. 난 좋게 생각하려고요. 차에 나오는 음악은 제 취향인가요? 매니저님 취향인가요? 매니저 취향입니다. <laughs> 디제이. 그럼요. 전 어릴 때 이게 너무 스트레스였어요. 애들 맨날 놀리고 그래가지고. 뽀뽀할 때 죽겠어. 에? 옥자 영화 꼭 봐요. 주리님 나와요. 그게 뭐예요?
저 그거 그 새로 이번에 봉준호 감독님 그.
아, 부르주아 벨벳 십삼 호가 잘 어울려지. 요즘 그거 안 쓰는데. <laughs> 요즘 그거 안 쓰는데. 차가 빨리 움직였으면 좋겠다. 강남구 백이십이 마지막 회예요. 저녁? 돈가스. <laughs> 돈가스 드세요. 옷이 이렇게 생겼어요. 화장품 나오면 꼭, 신상 나오면 꼭 써봐요. 아, 아, 아. 다 그런 건 아니고요. 피부 같은 경우는, 음, 쓰던 것만 써서 신상 나와도 뭐 안 하고, 어, 립 같은 경우는 신상 나오면 써보죠. 많이 보내주시는 경우도 있고, 제가 사기도 하고. 그럼요. <laughs> 뭘, 뭘, 어, 뭘 어떤 거 쓰, 쓰냐는 거지?